망고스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망고스틴은 열대 지방에서 자란 과일로 맛은 달콤하고 상큼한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망고스틴이 정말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첫째, 망고스틴은 항산화 작용을 갖고 있어서 면역력을 향상시켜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킵니다. 둘째, 망고스틴 안에 포함된 비타민C와 칼륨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조절해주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망고스틴에는 다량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넷째, 망고스틴에는 식물 스테로이드인 자극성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염증을 완화시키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줍니다. 다섯째, 망고스틴은 단열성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서 신체 냉각을 도와 체온을 조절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여섯째, 망고스틴에는 다량의 당이 함유되어 있지만 낮은 지방 함량을 가지고 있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있습니다. 망고스틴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매우 좋은 과일로 섭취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